여기 미국 왔을 때 어디 에이전트 왔다는데 이야기 들었어요?
네.
누가 이야기했어요?
만나서 잠깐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 그 사람하고?
네. 작년에도 필요할 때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40개 하게 됐고.
그러면 마음 먹고 하면 100개도 하겠다는 말이네, 그러면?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좀 열심히 해서 네, 두 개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다리가 좀 저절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완전히 3루에 적응을 했다라고. 재작년에 발가락 부상 당했을 때가 저는 되게 그 시기가 되게 저한테 중요했고, 저한테 확신이 생겼던 건 작년 LG전 초반에 그 경기에서 제 야구 인생에서 뭔가 정답을 깨달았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고,
초반에. 예. 예. 아, 이 투수는 진짜 어려워. 투수가 있어요?
LG의 그 선수를 만나면 뭔가 제가 노리고 치는데도 타이밍이 아예 맞지 않아서 그 선수랑은 저는 확실히 안 맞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있어요? 예. 타이밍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때요? 여기 아리조나 가봤죠?
네,
여기하고 아리조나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야구장도 그렇고, 근데 날씨도 좋고 운동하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김도영 선수 미국 자주 와야 되겠네. 곧 미국 진출하려면은 빨리 적응을 해야 되니까.
적응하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적응하는데 문제 없어요?
네, 식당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야, 옆에서 홍보팀이 앉아가지고 그냥 가슴이 찰랑찰랑 하겠는데.
아직 남았습니다.
여기 미국 왔을 때 어디 에이전트 왔다는데 이야기 들었어요?
네.
누가 이야기했어요?
만나서 잠깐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 그 사람하고?
네. 되게 좋은 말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좋게 보고 생각한다.
그 작년하고 올해하고 막 모든 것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가장 많이 바뀐 게 뭐예요?
일단 캠프 올 때 마음가짐이 뭔가 더 편안함 같은 게 많이 생겼고, 재작년, 작년 캠프 올 때까지만 해도 일단은 확실한 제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불안함을 많이 가지고 캠프를 왔다면, 올해는 긴장감과 설렘 그런 것만 가지고 캠프를 왔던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제 거에 신경 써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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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아픈 데는 없고,
네, 몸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 캠프 이야기를 떠나서 작년에 대만에서 쿠바 그 대표 선수 나왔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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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좌투수 첫 타석 삼진 먹었잖아요. 빠른 볼에. 두 번째 타석 만루 홈런 쳤잖아요. 첫 타석 칠 때와 두 번째 타석 칠 때 생각을 어떻게 바꾸고 나왔어요?
첫 번째 타석에서는 일단 구종이 뭐를 많이 던지고 이런 걸 확실히 정립을 못한 상태에서 좀 들어가다 보니까 좀 확인하면 하고 쳐가지고 조금 직구에 확실히 타이밍이 늦었던 것 같아서 딱 두 번째 타석 들어갔을 때는 어떤 구종이 주구종인 줄 알고 들어가니까 이제 직구에 안 늦을 수 있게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었고, 첫 번째 타석이랑 다르게 두 번째 때 확실히 공에 힘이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치기 어려운 하이 패스트볼에도 그럼에도 늦지 않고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대표팀 가서 해보니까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었고 더 큰 대회도 있잖아요.
네.
그런 대회도 나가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 국제대회가 김도영 선수 쇼케이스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작년에 비해서 올해 뭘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똑같이 풀타임 계속 경기에 나가면서 아직 제 에버리지가 확실하지 않다 생각해서 그런 에버리지를 쌓는 걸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김도영 선수가 에버리지가 확실하지 않다. 그럼 나머지 선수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1년 바짝 잘한 거니까
큰일 났네. 한국의 야구 선수들은 에버리지를 정할 수가 없네. 기준을 못 정하네.
아직 꾸준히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원래 강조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예.
그래도 3할 30, 30 정도는 꼭 꾸준히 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아, 김도영 선수 그때 거짓말 했었지. 전혀 생각이 없다고 했는데 40, 40을 인터뷰하면서
아니, 생각은 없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가까워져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김도영 선수 능력으로 보면 홈런왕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도루를 많이 하게 되면 부상과 체력 소모가 너무 많이 따라서 본인 생각은 어때요?
그렇지만 일단 팀한테 필요한 부분이 저한테 원하는 부분이 약간 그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언제든 뛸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작년에 도루 40개 하는데도 몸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었어서 그만큼 몸을 잘 만들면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그런데 작년에 타격하는 걸 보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선수라고 보는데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네. 네, 홈런왕을 하고 싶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도루왕이면 도루왕이지 홈런왕을 목표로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도루왕을 4번인가 해봤는데 그 별로 역사에 안 남거든요.
네.
홈런왕이 남지.
제가 좋아하는 야구가 약간 뛰고 그런 뛰는 야구를 좀 아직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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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도루 하다가 만약에 부상이나 당하고 슬라이딩 하다가 부상 당하고 이러면 그 김도영 선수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슬라이딩 하다가 다치면
그 안타까움을 어떻게 다 감수하려고.
작년에도 필요할 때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40개 하게 됐고.
그러면 마음 먹고 하면 100개도 하겠다는 말이네, 그러면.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좀 열심히 해서 두 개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시즌을 하면서 뭐 아쉬웠던 점이라도 이런 건 없는 거고.
크게 아쉬웠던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네, 그냥 수비가 많이 아쉬웠다고 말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살면서 그래도 그런 꺾임 정도는 있어야 이제 수비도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게 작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작년에 에라를 하는 중에서 송구와 포구에서 거의 비슷비슷해요? 포구하고 송구하고? 에라 수가?
거의 포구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 포구가?
네.
그럼 올해는 이제 그런 수비에 대해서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캠프 와서?
네, 와서 좀 많이 자신감을 얻었고 작년보다는 확실히 저의 수비에 대한 뭔가 확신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면서 주변에서 좋아졌다라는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올해는 저도 자신이 생겼습니다.
네. 네. 네.
배팅도 배팅 칠 때마다 그 밸런스가 있으니까 배팅에 대한 신경 쓰거나 그런 거는 루틴 할 때 빼고는 없는데 수비에 대해서 작년에 좀 에라 수가 많았다 보니까 수비에 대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임하는데 제 스스로도 좋아졌음을 느껴지는 것 같아서 올해는 진짜 좋아질 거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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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올해는 다리가 좀 저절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조금 완전히 3루에 적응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냥 바운드도 잘 보이고 올해는 진짜 수비에 대한 자신 있습니다.
아, 유격수하고 삼루수하고 해봤잖아요.
네.
뭔 차이가 있어요?
3루수는 그냥 뭔가 완전 정면으로 치면은 정면으로 이제 바운드가 오는 타구들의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바운드가 안 보이다 보니까 다리도 굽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바운드도 익히고 적응을 해가지고 다리도 저절로 잘 맞춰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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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수는,
유격수는 이제 거리가 있으니까 바운드 맞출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편했고, 근데 다른 부분에서 유격수는 할 게 좀 많다 보니까 확실히 그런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삼루수는 너무 아주 빠른 타구 아니면 아주 느린 타구, 이 극과 극의 타구가 좀 생기잖아요.
네. 네.
그런 어려움은 없었어요?
왔을 때 불안함은 없었고 빠른 타구는 일단은 몸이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못 잡아도 된다는 마음에 그냥 핸들링으로 했다면 오히려 좀 큰 바운드나 이런 거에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터닝 포인트를 못 만들었다가 만들었잖아요.
네.
그게 그 계기가 뭐였어요?
재작년에 발가락 부상 당했을 때가 저는 되게 그 시기가 되게 저한테 중요했고 이제 몸을 더 단단히 만들 수 있었던 계기가 됐고,
초반에. 예. 예. 아, 그 치료를 하면서.
그러면서 멘탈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저한테 단단해짐이 그때 이후로 생겼고 저에 대한 확신도 그때 이후로 더 강해졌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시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던 것
게임에서는 터닝 포인트가 없었고.
같아요. 시즌을 치러가면서 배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타석에서 무슨 생각을 해야 그게 정답이구나라는 것도 많이 알게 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확신이 생겼던 건 작년 LG전 초반에 그 경기에서 뭔가 확실한 올해 앞으로 제 야구 인생에서 뭔가 정답을 깨달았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 경기로 인해 그 이후로 계속 우상향만 했기 때문에 확실히 그 경기에서 터닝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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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KBO 리그에서 작년까지 상대해본 투수 중에서 뭐 실명은 안 발표해도 되니까, 아, 이 투수는 진짜 어려워.
네.
그 투수가 있어요?
LG에, 네.
있어요? 아니, 이름은 안 해도 돼. 이름 이야기 안 해도 되고.
네, LG에 있는데 그 선수를 만나면 뭔가 제가 노리고 치는데도 타이밍이 아예 맞지 않아서 그 선수랑은 저는 확실히 안 맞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아, 타이밍 잘 안 되는 거야? 그런 선수를 한 10명 더 만들어야 되겠네. 김도영 선수를 더 괴롭히려면. 아, 그렇구나. 그 선수를 만나서 그 이후에 다 흐트러져요? 막 타이밍이? 다른 선수를 만나도? 그렇진 않아요?
막 크게 그렇진 않은데 뭔가 그 선수 타석만 들어가면 생각도 많아지고 구종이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생각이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
아, 그럼 다행이네. 그 누군가가 김도영 선수가 올해는 작년만큼 못하겠죠? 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아니, 김도영 선수는 여행을 가지고 타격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하게 올해도 작년만 시즌에 그 성적을 낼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만약에 올 시즌에 김도영 선수가 그 성적을, 작년 같은 성적을 못 내면 나는 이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 김도영 선수 어깨에 달려 있어요. 우리 저 Off the TV에서 추첨해서 사인을, 김도영 선수 사인 귀한지 알죠?
네. 네?
알아요, 몰라요?
기합니까?
아, 귀해요?
<laughs> 네.
<laughs> 추첨해서 주는 사람이 있어요.
네.
뭔가를 올리시면 추첨해갖고 사인을 줄 거예요.
너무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셔서 너무 우승을 하게 됐던 것 같고, 올해도 저희도 계속 꾸준히 좋은 성적을 이제 달성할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선수가 다 열심히 해서 올해도 똑같이 우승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상위권에서 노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거 김도영 선수 Off the TV에서 해서 예, 당첨되신 분한테 주는 겁니다. 이렇게.